무안군의 상남자 기호 1번 김산,
1번 김산, 1번 김산.
무안군을 위해서 이 한 몸 다 바치겠습니다.
열심히 국민 여러분의 지지를 위해서 뛰었습니다. 민주당 당원의 지지를 위해서 뛰었습니다. 경쟁에서 패배했습니다. 낙담하지 않았습니다. 국민과 함께했습니다. 다시 국민의 부름을 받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까미됩니다. 서삼석의 친구입니다. 그것만으로도 까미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무안군 83,000 국민의 내일을 책임질 무안군수 후보자, 더불어민주당 무안군수 후보자 김산 후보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우리 서삼석 위원장님이 너무 말씀을 잘하셔가지고 저는 원고를 써왔습니다. 우리 위원장님이 옛날에 군수 하실 때 제가 의장을 했는데 항상 군수님 재직 시에 먼저 축사를 하시거든요. 그 언제나 그리고 의장은 항상 뒤에 하는데 언제 한 번은 저 앞에 한번 시켜주시오 했더니 생각 안 시켜주더니 오늘 묘하게 앞에 시켜줄래요? 그건 농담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군수후보 김산 여러분께 인사 올립니다. 오늘부터 6.13 동시 지방선거 운동이 시작되면서 저희 더불어민주당 후보들과 지지해 주시는 국민 당원 동지 여러분이 처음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저는 이 자리를 빌어 집권 여당인 우리 민주당 후보들이 모두 승리하고 보다 나은 무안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 굳게 믿습니다. 저는 지난 경선에서 여러분의 선택을 받는데 실패를 했습니다. 무엇보다 제 부족함이 컸습니다. 지지해 주신 국민 당원 동지 여러분께 너무도 죄송스러웠습니다.
그렇게 한 달 동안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러분들도 무척 힘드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뜻하지 않게 중앙당의 합법적인 전략공천 결정에 따라 무안군수 후보로 이 자리에 다시 섰습니다. 이 과정에서 안타깝게도 후보에서 탈락하신 무소속 정영덕 후보님과 그 지지자들도 한 달 전 저희들처럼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해합니다. 여러분도 이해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가짜뉴스든 허위사실이든 다 같이 따뜻하게 보듬어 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정영덕 후보는 어제 본인이 직접 저를 포함한 6명을 적폐 세력으로 규정하고 검찰에 고소했습니다. 저는 그동안 경선 패배에 깨끗이 승복하고 정 후보를 도와달라고 주변에 말씀드리고 다녔는데 고소라니 참 기가 막힙니다. 이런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정영덕 후보는 저를 포함한 6명의 모략으로 민주당 공천장을 도둑맞았다며 카카오 이미지 파일과 불법 녹취 파일을 들고 검찰에 고소했는데 이런 명백한 허위사실이고 명예훼손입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어제 성명서를 통해 강력한 법적 대응 방침을 밝혔습니다. 저는 정 후보가 아무리 저를 모함하고 욕보이더라도 깨끗하고 반칙이 없는 선거운동을 통해 국민들의 압도적인 지지로 꼭 당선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저는 우여곡절 끝에 후보 등록을 코앞에 두고 민주당 공천을 받아 군수 후보로 이 자리에 서게 된 만큼 경쟁 후보들보다 2배, 3배 열심히 뛰겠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저에게 기회를 주시면 가장 먼저 구시대의 잘못된 관행과 과감히 결별하겠습니다. 제 두 귀를 활짝 열고 국민들의 의견을 먼저 듣는 주민참여의 기회를 대폭 늘려 나아가겠습니다.
무안국제공항 활성화와 기업의 투자 유치를 통해 서남권 항공물류 거점 도시로 발전하도록 동분서주하겠습니다. 안전하고 쾌적한 친환경 교육도시 남악을 위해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공공부문의 지역인재 채용을 늘리겠습니다. 농수축산업의 가치를 높이고 돈이 되는 농어촌을 위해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복지 사각지대가 없도록 꼼꼼히 챙기고 우리 아이들 교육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국민과 당원 동지 여러분이 함께해 주시니 무척이나 힘이 납니다. 특히 이개호 민주당 전남도당 위원장님, 표창원 국회의원님, 영암무안 신안 국회의원 재선거 후보로 나선 서삼석 위원장님께 각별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자기 선거구와도 관계없는데 먼 길 와주신 나선거구 도의원 나강국 후보님, 군의원 강병국, 이종원, 김경현, 김만수 후보님도 감사합니다. 가선거구 도의원 이혜자 도의원님, 후보님, 군의원 김대현, 박성재, 박석장 후보님도 감사합니다. 저희가 가는 이 길은 오로지 국민을 위한 길입니다. 오는 6월 13일 더불어민주당이 승리하는 날입니다. 오늘 이 연설을 통해 우리가 얻을 것은 더불어민주당 깃발 아래 오로지 국민을 위해 우리 모두가 승리하는 단합된 에너지입니다. 국회의원도 더불어민주당, 무안군수도 더불어민주당, 도의원, 군의원도 더불어민주당, 이 모두가 하나로 똘똘 뭉쳐 <coughs> 무안의 미래를 이끌어 간다면 그동안 꿈꿔온 무안의 모습은 생각보다 빠르게 달라질 것입니다. 요즘 <clears throat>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일을 얼마나 잘하고 계십니까? 저는 집권연당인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나라의 희망이고 무안의 희망을 확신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번 선거에서 여러분들이 감히 저를 군수로 뽑아주시면 반드시 군수다운 군수, 부끄럽지 않은 군수, 무안군수의 새로운 모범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무안 8만 3천의 무안군민 여러분이 국회의원과 무안군수를 생각하면 항상 걱정이었습니다. 갈등 때문에 걱정하였습니다. 대립 때문에 걱정하였습니다. 이제 오늘 이 순간 이 모든 갈등과 대립은 끝났다는 것을 무안군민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후보 서삼석 더불어민주당 무안군수 후보 김산 두 분이 손을 잡고 도의원, 군의원의 등을 밀며 우리 무안군의 발전만을 생각해 나갈 것입니다. 이분들을 지지하신다면, 이분들을 모두 6월 13일에 지지하신다면 마지막 남은 힘을 다해 뜨거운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